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함께 초등부 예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번 주부터 제자훈련을 하려고 했는데 우리 한 주만 제자훈련을 좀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주에는 3시에 제자훈련으로 함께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기억하시고 이제 다음 주부터 예배는 주일 1시에 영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함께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비바람 날이 아니 불어와도 폭풍우 날이 아니 몰려와도 예수님 내 곁에 계시니 난 결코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비바람 날이 아니 불어와도 폭풍우 날이 아니 몰려와도 예수님 내 곁에 계시니 난 결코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쉬 두 손을 모으고 쉬 두 눈을 꼭 감고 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쉬, 두 손을 모으고 쉬, 두 눈을 꼭 감고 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36절에서 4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 본문으로 함께할 오늘의 설교 제목은 이것입니다. 야! 쫄지 마! 다 따라해볼까요? 시작! 야! 쫄지 마! 쫄지 마. <laughs> 쫄지 마. 쫄지 마. 뭘 쫄지 말라고 하는 걸까요? 여러분은 무서워하는 게 있어요? 이 그림은 이 시엘이가 그린 거예요. 여러분 무서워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뭐가 무서워요? 강사님은 귀신도 무섭고 드라큘라도 옛날에 너무 무서워했어요. 여러분 나이 때. 그런데 요즘에는 죽는 게 너무 무서워요. 죽음이 무서워요. 요즘에 강사님 아시는 분들 중에서도 돌아가시는 분들도 생기고 하니까 방금까지 같이 알고 같이 뭐 웃으며 떠들고 옛날에 함께 했던 그런 분들이 죽는 걸 보면서 아, 나도 죽으면 너무 무섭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해요. 여러분 죽는 게 안 무서우세요? 오늘 본문에서도 무엇인가를 상당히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등장해요. 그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에요. 무슨 이야기인지 함께 살펴볼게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오늘이 부활절이죠? 네, 부활절. 예수님 부활을 기억하는 날인데 여러분 예수의 부활을 믿으시죠? 네, 좋습니다. 예수님이 본문에서도 부활하신 게 이제 제자들한테 짠 하고 나오셨어요. 손에 못자국도 다 보이고 창 뚫린 자국도 다 보이고 예수님의 육신으로, 그러니까 완전히 부활하신 거예요. 이 모습을 제자들에게 다 보이셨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이 귀신으로 오셨나 봐 하면서 막 두려워한 거예요. 귀신이야 귀신, 막 무서워한 거죠. 그러자 예수님이 제자들을 안심시키고 의심하는 마음을 없애기 위해서 한 가지 일을 하시는데요. 그게 뭐냐면 구운 물고기를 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은 음식을 먹을 수가 없죠. 하지만 예수님은 완전히 육신을 가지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구운 물고기를 드실 수 있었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무언가 먹을 것이 없느냐 이렇게 말한 다음에 구운 물고기를 주시자 엄 하면서 먹었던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은 자신이 완전히 부활하셨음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셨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모든 것은 다 성경에 기록된 것을 내가 이루었던 것이다. 즉 예수님은 이 부활이 성경에 하나님이 예언하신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이루어야 할 모든 일을 다 성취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였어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제 너희들이 이 일에 증인이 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즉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그 구원이 이 땅 가운데 임했다는 것을 제자들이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증인으로 부름받았다는 거예요. 바로 오늘 본문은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태어나서 나중에 자라고 자라고 자라다가 늙어 죽는 것은 아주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에게 누구에게나 다 찾아오는 일이죠. 하지만 이것은 우리에게 아주 두려움을 가져다주는 일이기도 하죠. 죽음이 너무 무섭고 또 죽음 이후에 또 어떤 것이 찾아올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이 죽음은 아담이 지었던 죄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찾아온 우리의 큰 두려움이고 우리에게 주는 벌이랍니다. 죄로 인해서 오는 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부활하셨죠. 즉 우리를 대신해서 그 죽음을 이겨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죽음을 대해서 얍! 승리를 선포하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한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 나를 믿는 너희들도 나와 같이 부활할 거야. 야! 졸지 마!
네, 맞아요. 비록 우리 모두가 결국에 늙게 되면은 죽음에 임하게 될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을 믿는 우리도 결국에는 예수님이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실 때 예수님과 똑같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육신을 가지고 부활했던 것처럼 완전히 똑같이 우리도 부활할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야, 쫄지 마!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더 기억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은 이 같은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우리가 이 사실을 온 땅 가운데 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돼요. 제자들을 보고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죠? 증인이 될 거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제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리고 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는 사실을 세상 널리 널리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에요. 이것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강사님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부활절, 이제 주일에 부활절을 맞아서 이렇게 부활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이 부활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듣고 이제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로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죽음을 이기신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이 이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부활할 것을 기대하고 소망을 갖게 하시고, 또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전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의 퀴즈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제자들은 처음부터 믿었나요? 자, 답을 하는 친구들은 카톡으로 답을 보내주세요.
자, 답은 뭔가요? 아니요 입니다. 제자들은 처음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지 못했어요. 귀신인가? 이렇게 두려워했죠. 답을 아는 친구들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제자들이 믿지 못하자 어떻게 하셨나요? 야, 나 부활했어! 라고 어떻게 보여주셨나요? 답을 아는 친구들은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자, 정답은 뭔가요? 바로 구운 물고기를 드셨어요. 음식을 먹는 것을 통해서 육신으로 부활하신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죠. 답을 아는 친구들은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다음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이 무엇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나요? 이 사실을 모두 다 본 제자들은 이제 무엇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죠. 답을 아는 친구들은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자, 정답은 뭔가요? 증인입니다. 증인으로 살라고 하셨어요. 답을 하는 친구들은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자, 광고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를 대면 비대면으로 드리고 비대면은 주일 1시 온라인으로 이제 드릴 거예요. 원래는 이번 주부터 하려고 했는데 강사님 한 주만 미루는 거예요. 다음 주부터는 예배는 주일 1시 온라인입니다. 제자훈련은 토요일 3시에 드리고요. 두 번을 드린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대면 예배는 주일 9시 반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큐잉 교재는 밀리지 말고 꼭 함께 하도록 합시다. 제가 집으로 다 우편을 붙였거든요. 아마 이번 주 중으로 갈 거예요. 밀리지 말고 꼭 하셔야 됩니다. 이 나라 교회를 위해서 또 코로나로 고통받는 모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 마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요. 그때까지 빨리 봤으면 좋겠다. 다음 주에는 제자훈련으로 3시에 함께하고 1시에는 예배로 함께하도록 할게요. 인사하겠습니다. 강바 안녕.